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은 이번 올림픽을 철저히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고 자신들의 전쟁 범죄마저 물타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오히려 일본의 시선은 한국을 향하고 있고 한국의 행동에 긴장하고 있습니다. 피폭자에 대한 모독, 바흐 회장의 히로시마 방문 현미리 항의. 바흐 IOC 위원장의 히로시마 방문에 일본에서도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히로시마 평화공원은 일본이 피해자라는 것을 강조하는 장소입니다. 반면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무엇을 반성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은 전혀 없습니다. 아무런 비판의식 없이 이런 곳을 찾는다는 것은 일본의 피해자 주장에 동조한다는 것이고, 이러한 일본의 주장을 세계에 알리는 꼴이 됩니다. 이런 일본의 정치적 행위에 IOC는 철저하게 동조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일본은 무관중, 욱일기에 대해서도 시선을 한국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한국이 무관중 개최를 환영, 욱일기 보지 않아도 된다. 여기서 일본은 한국을 들먹이며 딴지를 걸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대부분 무관중으로 진행되는 올림픽을 두고 욱일기를 보지 않아도 돼서 다행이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제 스포츠 경기가 열리면 일본은 언제나 예외 없이 욱일기를 들고 응원을 했습니다. 규모가 크면 클수록 욱일기의 숫자와 크기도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도쿄올림픽은 대부분 무관중으로 열려서 이런 욱일기를 보지 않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의 반응을 두고도 일본에서는 비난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선수촌에서도 한바탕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문제의 발달은 대한체육회가 선수촌에 내건 메시지 때문입니다. 신에게는 아직 5천만 국민들의 응원과 지지가 남아있사옵니다. 대한체육회는 이러한 메시지와 함께 태극기를 선수촌 건물에 내걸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일본에서의 반응은 정말 폭발적입니다. 한국 선수촌 반일 현수막 발안한 대한체육회는 문제될 일이 아니다. 기사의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일본은 이러한 모습을 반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추천수가 가장 많은 댓글 하나만 살펴보겠습니다. 자신이 당하면 과민 반응을 보이는데 자신의 행동에는 배려가 없고 완전히 둔감, 제대로 된 나라의 행실인가? 문제될 것이 전혀 없음에도 일본은 이런 딴지를 걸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일을 두고 욱일기까지 등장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일본 극우들이 한국 선수들이 머물고 있는 선수촌 앞에서 데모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본 국민당의 일원으로 보이는 사람이 욱일기를 들고 스피커를 통해서 한국을 비난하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로 일본이 이렇게 난리를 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도쿄올림픽에 대한 국민들의 좋지 않은 시선을 한국으로 돌리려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욱일기로 인해서 일본의 반발을 사는 곳이 또 있습니다. 악행을 정당화하고 있는 욱일기, 이래도 쓰실 생각이십니까? 당신의 쓰레기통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아래에는 쓰레기통 속으로 들어가는 욱일기의 이미지가 보입니다. 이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곳은 바로 애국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는 라카이코리아입니다. 라카이코리아 역시 이 프로젝트로 인해서 일본에서 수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단교하고 싶은 모양이니까 빨리 단기간에 단교하자. 이젠 이 민족의 낯짝만 봐도 구역질이 난다. 한마디로 미치광이. 바보들에게 인간의 상식은 통하지 않겠지만 굳이 욱일기 제품을 회수하지 말고 그냥 사라. 전 세계 사람들은 욱일기에 아무런 의심이 없기 때문에 사는 거다. 라카이코리아가 진행하는 이 프로젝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수많은 독립지사분들이 일제에 의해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일제는 이분들의 시신을 제대로 수습하지 않고 매장하거나 소각해버렸습니다. 이에 욱일기를 모아 소각함으로 이러한 일제의 만행을 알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라카이코리아는 욱일기 디자인의 제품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욱일기 디자인의 제품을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1만원 상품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욱일기 제품들은 8월 15일 광복절에 전량 소각해 폐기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 내용들은 각국 언어로 번역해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카이코리아는 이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는 QR코드를 붙인 쓰레기통을 전 세계에 배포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외국인들도 일제의 만행과 욱일기의 의미를 알게 될 것이고 이 쓰레기통에 욱일기 제품을 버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라카이코리아는 작년에도 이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프로젝트의 영역을 더 크게 넓힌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라카이코리아는 7월 중순 일본에서 옥외 광고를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한국의 마라토너이자 금메달리스트인 손기정 선수를 알리고 대한민국 선수단을 응원하기 위한 옥외 광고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측에서 라카이코리아라는 이유와 함께 손기정 선수의 가슴에 일장기가 아닌 태극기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일본 측으로부터 옥외 광고를 거절당했습니다. 라카이코리아라서 광고를 거절당했다는 것은 반대로 라카이코리아라서 가능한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획하게 된 것이 욱일기 폐기 쓰레기통입니다. 라카이코리아는 작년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올해는 더 업그레이드된 프로젝트로 돌아왔습니다.
욱일기에 관한 QR코드를 부착한 쓰레기통을 전 세계에 배포한다는 것입니다. 이 QR코드는 쓰레기통만이 아니라 여러 곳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라카이코리아는 QR코드가 새겨져 있는 815 볼캡을 출시했습니다. 해당 제품 뒤에는 QR코드가 새겨져 있고 QR코드를 스캔하면 4개 국어로 만들어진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 웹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 모자를 착용한 상태라면 언제 어디서든 욱일기의 진실을 알릴 수 있는 것입니다. 라카이코리아는 런칭 이후 적자를 감수하면서도 왜곡된 역사를 바로잡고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 데 앞장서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대한민국 대표 선수들을 위한 독도 티셔츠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우리 선수단을 위해 특별히 기획된 제품으로 이 역시 패션 브랜드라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독도 티셔츠에는 동도, 서도로 이루어진 독도 이미지와 함께 독도 belongs to Korea라는 문구와 QR코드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라카이코리아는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의 한복 광고, 중국 동북공정에 대항하는 만우절 광고 등을 실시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과 일본의 언론은 물론이고 수많은 중국과 일본 네티즌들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라카이코리아는 이들을 상대로 미국 뉴욕주에서 국제소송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라카이코리아의 진정성에 유명 연예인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명인들도 라카이코리아 제품을 착용함으로써 긍정의 메시지를 널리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도 일본의 방해와 비방이 있을 것입니다. 일본이 반발한다는 것은 그만큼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일들은 라카이코리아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라카이코리아의 행보는 수많은 분들의 응원과 도움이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참여가 있기에 라카이코리아의 활동이 더 빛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